음. 어쨌든 지금 삼성 간이역, 음. 간이역이 궁금하십니까? 예전에도 한번 제가 간이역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 드렸던 것 같은데, 애교 뿜뿜무지님이 어, 간이역 어떻게 보시나요? 저는 절대로 안 생긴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코스트코 생기는 거 보고 혹시나 하는 생각이 하게 되네요. 그리고 삼성 간이역 생기면 가지고 개떡상 하는 거 맞죠? 음, 코스트코 때문에 가재지구가 좀 호응이 있는 거 찌라시가 돈다. 예. 간이역이 거기 생긴다면 이제 지하철역이 생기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. 예, 지하철역. 한번 지도상으로 한번 볼까요? 여러분들이 그렇도록 어, 바라시고 어, 원하시는 삼성 간이역 위치가 여기 어디죠? 여기 어디? 여기 어디로 돼 있는 거 아닙니까? 간이역이? 예. 어, 요 중간, 요, 요 어디가 삼성 간이역 위치인 거죠? 예. 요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역과 역 사이가 오백 미터 간격으로도 있어요. 근데 서정리역까지 직선으로 사 킬로미터니까 중간에 하나 정도 더 생기는 거 아니냐? 예. 중간에, 왜냐면 평택 같은 경우에는 이 그 지제역에서부터 서정리역까지 직선거리로 약 사 점 사 킬로미터니까 이게 위로 서울 가면은 거의 오백 미터 간격으로 역이 있거든요. 어디 보자. 여기 어, 지하철 뭐 이 호선 뭐 이런 거는 거의, 어, 오백 미터 한 일 킬로미터 간격, 예, 일 킬로미터 간격 뭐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간이역이 생길 수 있는 거 아니냐. 어, 생기면 좋죠. 그죠? 예. 생기면 좋은데 여기서부터 뭐 사 킬로미터니까 뭐 한 이 킬로미터 정도가 여기 정도니까 여기에 간이역이 생기는 거 아니냐. 음, 생겼으면 좋겠다 라는 예, 얘기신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에다가 그 승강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땅이 없는 것 같다. 그죠? 어, 땅이 없어 보이는데, 어, 적어도 요렇게 생긴 승강장이 필요하거든요. 최소한, 최소한 서정리역 정도 되는, 어, 요 승강장 면적이 필요한데, 예, 좌우로 이제 사람이 보행할 수 있는 요런 정도 최소한. 뭐 증 안 되면 지금 에스알티니 케이티엑스니 쓸고 있는 이 지제역 정도 되는, 어, 기차의 양이 뭐 열 량이건 그게 뭐 스무 량이건 일곱 량이건 다섯 량이건 그 한 칸 한 칸씩 정차를 했다가 다시 출발해야 되는 그게 필요하거든요. 어, 그러면 이런 곡선에다가 그걸 한다? 어, 아니겠죠. 직선 구간에다 하겠죠. 이런 직선 구간에다가 할 건데, 음, 이런 이 곡선에다가는 안 합니다. 예, 직선 쪽에다가 하는데, 그럼 뭐 여기, 여기 어딜 봐도 땅이 없다. 예, 땅이 없다. 간이역이라는 게, 어, 어디에 있죠? 간이역이라는 게 저는 서울도 인구가 거의 천만 인구, 어, 지금은 많이 줄었다고 하지만 그 인구가 살고 있는데도 간이역이라는 게 없어요. 그리고 부산에 가도 간이역이라는 게 없거든요. 역이면 역이고 아니면 아닌 거지. 간이역? 아, 간이역이 생길 확률은 좀 낮아 보입니다. 생기면 좋은데 좀 낮지 않을까? 음, 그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인다. 예. 생기면 좋지만 위치도 어디다가 해야 될지 좀 애매하고, 음, 간이역이라는 게 좀 애매하잖아요. 예, 직선 구간이 아니라 전부 다 곡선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애매하다. 음, 요건 나중에, 어, 이런 그 뭐랄까요? 이런 뭐 간이역이나 뭐 이런 거는 나중에 제가 그 이런 거를 정책을 입안하고 하시는 이 뭐 국회의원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. 논란이 없겠죠, 그렇게 되면. 왜냐면, 어, 우리가 해달라고 하는 그 민원을 처리해 주시는 게 이제 국회의원이나 시의원이나 뭐 이런 분들이 해 주시는 건데, 그분들한테 이거를 얘기했는데 가능성이 있냐 없냐부터 해가지고, 어, 이게 뭐 국토위라든가 뭐 이런 데에서 다 심사를 거치고 뭐 하는 게 수년이 걸릴 거란 말이에요. 뭐 여야가 싸워가지고 뭐 이거를 뭐 예산이 어쩌고 뭐 수요 타당성이 어쩌고 뭐 이런 거를 전부 해야 될 거란 말이에요. 우리가 그냥 버스 정류장 만들듯이 그냥 하고 싶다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간이역이라는 거는 그게 예산이 투입되는 거란 말이에요. 세금이. 세금이 투입되는데 그게 적자가 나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어느 정도 수익이 나야 되는 거잖아요. 네, 거기다 돈을 깔았으니까. 네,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이제 아마도, 어, 굉장히 많은, 어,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. 만약에 진행이 되더라도, 정말 만약에 진행이 되더라도 이 가재지구나 뭐 이런 데에, 어, 뭐 여기 가까이에 있으면 좋겠죠. 예, 어떤 역이 됐건 간에 뭐 삼성역, 예, 뭐 이런 얘기가 돌고 있는데, 어, 그거는 조금, 어, 좀 낮아 보여요. 여기 코스트코가 들어간다고 했을 때 저는 반신반의 했거든요. 안 믿었어요, 솔직히. 안 들어갈 것 같았고. 근데 지금 뭐 최종적으로 거기에 이제 현수막이 붙어 있더라고요. 확정됐다고. 어, 그거는 이제 뭐 들어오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, 음, 현수막도 걸어놓고 홍보를 하고 있는 거겠죠. 예, 뭐 작은 회사도 아니니까. 예, 그 코스트코가 들어감으로써, 어, 백이면 백 교통체증이 어마무지할 겁니다. 뭐 평일, 뭐 주말, 뭐 이럴 때 지금도 뭐 이마트니 뭐 홈플러스니 뭐 이런 데 가면 아, 주말에 어마무시하죠. 예, 어마무시하죠. 뭐 안타깝게도 요번에, 어, 스타필드, 안성 스타필드 쪽에서 뭐 번지점프 하시다가 뭐 고인이 되신 분도 있으신데, 뭐 그런 걸 떠나서 그냥 단순히 교통 통행량만 놓고 본다면 코스트코를 이용하시는 분들로 인해서 상습 정체 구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상습. 네. 네, 그래서 아마 좀 뭐 그런 교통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도로를 확장하고 하는 뭐 이런 것라든가 뭐 우회 도로를 만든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텐데 그런 거 없이 그냥 허가가 나왔다는 게 놀랍습니다. 거기는 뭐 차가 다니기에 이게 코스트코를 들어가려면은 이제 뭐 신호 받아서 가는 거라든가 거기를 신호를 기다리는 대기 수요들이 꼬리를 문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정체가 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음, 굳이 왜 코스트코가 여기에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. 아예 고덕 안으로 들어가 버리지. 자리가 없는 것도 아닌데 뭐 이런 그 취소된 자리라든가 이런데 자리가 아예 없는 것도 아니거든요. 고덕 안에. 음, 그럼 부지를 뭐 매입을 하든 뭐 아니면 임대를 하든 뭐 해서 고덕 안쪽으로 아예 들어가도 됐을 법한데, 예. 이, 이쪽으로 하면은 이게 어, 뭐 출퇴근이니 뭐니 이런 거 할 때 지금도 여기가 막힐 때는 답이 없는데, 야, 이거 뭘로 감당하지? 저는 그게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. 음, 일단은 그렇습니다. 자, 어쨌든, 어, 삼성 간이역. 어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돼도 한 세월일 거고, 돼도 아무리 간이역이라고 해도 이게 뭐 최종적으로 한다고 해도 아마 한 세월 걸릴 것 같고, 어, 뭐 그쵸? 만약에 그게 뭐 진짜 빨리 진행된다고 해도 한 십 년 걸리지 않을까요? 만약에 한다면? 안 될 확률이 높지만, 안 될 확률이 높지만 만약에 된다면 한 십 년 뭐 그 이상 걸릴 수도 있고, 예. 그러면은 어, 글쎄요. 그 시간에 다른 거를 뭔가 더 해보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만, 여러분들 각각의 생각은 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, 예, 그런 거 한번, 어, 그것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. 예, 어쨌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예, 간이역이 아직 뭐 구체적으로 어디에 나온 적이 없어요. 그냥 분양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가 찌라시처럼 퍼지고 있는 건데, 어, 그리고 예전 뭐 도시계획에서 이 고덕 안에 이제 순환 전철처럼 이 호선처럼, 예, 뭐 어디 전철, 전철, 그리고 이게 안성까지 연결돼 가지고, 어, 이런 데에 이제 말뚝 박아 가지고 전철이 아니라 이제 뭐 트램 같은 게 생긴다고 했던 것도 전부 백지화가 되고 비알, 그 비알티라는 그 버스로 대체가 됐거든요. 수익성이 안 나와서 그거 철길을 깔고 뭐 하고 하는 게.
사업 기간이라든가 그 공사비라든가 이런 게 안 맞아서. 그래서 이것도 뭐 찌라시는 찌라시니까, 예, 그거만 너무, 어, 맹목적으로 믿으시기보다는, 예, 뭐 되면 좋고 아니면 뭐 좀 없는 셈 치셔야 될 거예요. 왜냐면 글쎄요, 아직 이거는 뭐 그냥 흘러나오는 얘기들은 아직 구체적으로 뭐가 이렇게 좀 나온 게 없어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제가, 아, 그 관계자분들을 만나게 되면 그분들한테 한번 직접적으로, 예, 선거 끝나고 직접적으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이런 얘기가 돌던데, 어, 어떻게 되는 거냐. 그럼 뭐 좀 나오겠죠. 예, 그때 이제 뭐 만약에 무슨 자료가 있고 하면 그분들한테 제가 요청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 할게요. 예전에 이제 그, 어, 홍 그 의원님, 어, 제가 블로그에서 이제 그런 자료들 얘기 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그런 거 관련된 게 있으면 좀, 어, 받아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뭐 브리핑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브리핑 해드릴게요. 근데 그 전까지는 사실 찌라시는, 어, 찌라시 겁니다. <laughs> 예, 뭐가 나온 게 없어요. 그냥 분양팀에서 계속 흘리는 거. 고덕에서도 뭐 백화점, 백화점, 계속 백화점, 백화점, 백화점 하다가 결국은 이제 최종적으로, 에, 백화점이 안 됐죠. 음. 뭐 부지는 살아 있는데 뭐 업체나 뭐 이런 거 선정이나 뭐 이런 거 뭐 등등등. 그리고 심지어는 시에서 직접 운영하는 이제 뭐 국제학교, 이것도 지금 굉장히 뭐 이제 시일이 오래 걸리고 있잖아요. 굉장히 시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인데도 불구하고, 그러니까 이런 민간 사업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아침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그런 거는 좀 섣불리, 어, 섣불리 단정 짓지는 말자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. 예, 이거 뭐 무조건 됩니다. 이건 거의 사기잖아. 자기가 뭐 할 수 있는 뭐 권한이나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닌데 무조건 됩니다 라고 하기에는 뭐하고, 뭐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안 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음. 물론 제가 예상하는 게 다 맞는 게 아니고, 어, 틀리는 경우도 많죠. 코스트코 안 들어온다라고 거의 확신을 했는데, 어, 들어오는 거 보면, 야, 이거 뭐 사람 일은 모르지만 이, 이거 간이역은 코스트코하고는 다른 얘기입니다. 그죠? 그리고 예전에, 어, 고덕역이라는 게 여기 어디에 생긴 것 같다. 어, 뭐 여기 오성하고 뭐 여기하고 고덕역이라는 게 뭐가 생길 것 같다. 여기 어디에 했던 게 알고 봤더니 여기 이제 그 차량 기지가 여기에 이렇게 생기는 쪽으로 이제 우회됐잖아요. 예, 차량 기지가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하는 쪽으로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뭐가 이렇게 변형이 될 수는 있지만, 어, 여긴 제가 들은 바가 전혀 없어요. 음, 들은 바가. 나중에 뭐 어떤 식으로 더 뭐 일이 진행되고 하면 그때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.